산지직송 똑손입니다. 당일바리 서해생물 횟감용 채낚기 대짜 왔습니다. 1kg에 5마리급 정도 됩니다. 자, 채낚기 오징어로는 선도는 진짜 1등품이고요. 횟감이 가능할 정도입니다. 자, 1kg 5미급이라서 크기 자체는 우리나라 인근 근해에서 잡히는 것 치고는 큽니다. 자, 이거 그리고 합배송이 3kg까지 되거든요. 자, 우리나라 근해에서 잡히는 것 중에서 제일 큰 오징어로 가져왔으니까 그 평상시 큰 오징어 저한테 없냐고 찾으셨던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이 상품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선도는 특 A급이고요. 낚시로 잡은 최상급이에요. 자, 횟감 가능 선도 나오고요. 상태도 매우 좋고요. 수령 후 이제 그 우리 날씨가 요즘 더우니까 또 입맛 까다로우신 분은 또 이제 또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돼요. 자, 자수 통찜은 다 가능합니다. 자, 통찜 신선하지 않으면 못 드시는 거 아시죠? 왜냐하면 통찜은 내장까지 다 먹습니다. 먹통까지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신선해야 드실 수 있어요. 오후 3시 마감입니다. 얼른 주문 주세요.